<laughs> 아. 어이? 아, 안 돼. 아. <laughs> 도망가자.
아빠.
어? 아빠가 해? 히히. 어디 갔어? 안 돼. 응. 하지만 방법이 있지. 응? 여기를 놔버리고. 이야. <laughs> 이. 우와. 아, 다 빨아먹겠다. 아이고. 콩이 <laughs> 괜찮아요? 지우야, 머리, 머리. 아야 했지? 아야 했어?
잘했다.
괜찮아? 아, 다행이다. <laughs> 머리 쿵 소리 났는데 분명히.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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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.
응.
어, 지우가 해.
아니야.
응, 미안. 어?
아빠 할 거야.
아빠가 해?
응.
어, 알았어.